눈이 떨리고 감기고 지나친 근육 연축, 땡기고 오므라들면서 땡기고 눈꺼풀이 감겨서 뜨기 어려운 안검 연축인 경우, 이것은 신경의 문제, 근육의 문제, 혈류의 문제, 또 뇌 지나친 신경과 근육의 문제, 내부 장기로는 간과 쓸개의 문제를 같이 치료해야 됩니다. 눈꺼풀인데 간단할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니라 뇌를 치료해야 되고, 뇌에 있는 신경, 뇌 신경과 근육을 주관하는 뇌신경, 우리가 대뇌 기저핵의 퇴행성 변화라는 병명이 대뇌 기저핵이 제 역할을 못하는 겁니다. 두 번째, 눈에 있는 신경과 근육의 지나친 긴장과 수축, 또 경련 상태, 신경의 흥분 상태를 치료해야 되고, 내부 장기로는 간과 쓸개 기능을 좋게 해야 되고, 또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치료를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하면서, 또 자율신경 부조증도 큰 원인이 됩니다. 잠을 못 자요, 잠을 못 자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율신경 부조증으로 항상 교감신경이 항진돼 있고 뇌파가 베타파가 빨리 뛰는 흥분된 상태를 진정시키고 가라앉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유산소 운동도 필요하고 명상도 필요하고 따뜻한 찜질을 자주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